기회는 단 한 번이다.
김 박사 준비됐지?
준비됐지라? 그럼 간다. 시작!
자, 어디 한번 찾아볼까나. 일단 저기 커튼 앞에 김비서.
정답. 가운데 삼겹살 위! 정답.
오른쪽 위에 의자 등받이.
정답. 된장찌개 두부 위! 정답.
아, 또 어딨지? 어, 화분 아래 김비서.
정답. 아, 나 이제 어려운디? 하! 숟가락 위! 정답. 제법이구만. 이제 마지막 한 명 남았다.
근데 김 박사, 나머지 한 명은 아무리 쳐다봐도 안 보이는데?
뭔가 이상하지라? 카운트다운 오, 사.
잠깐만, 김 박사 유튜브 영상 좀 들어봐.
알겠지라? 아!
화면 아래 숨겨져 있다 김비서!
정답이다. 저걸 어떻게 찾았지?
야, 이건 반칙이잖아. 이렇게 숨겨놓는 억지가 어딨어?
마지막 퀘스트도 통과다. 회장님, 원래 이곳을 벗어나단게요?
잠깐만, 서부비서, 이곳을 우리가 지나가면 너도 죽게 되는 건가?
아마도 그렇게 되겠지. 서브비서!
김 박사, 우리가 독재자를 꼭 잡아서 비서족들의 원한을 풀어주자고.
알겠지라?
멍청한 놈들, 저 둘을 상대 못해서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좋아, 그럼 이제 내가 상대해주지. <laughs>